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태국 앞바다에 난데없이 한국의 사천구백 톤급 상륙함이 등장해 주변국이 엄청나게 긴장을 탔다고 합니다. 다름 아닌 한미 태국 연합훈련에서 한국군이 선봉에 나서 미친 활약을 펼쳤던 건데요. 이렇듯 남다른 존재감을 과시한 우리 군의 태국군이 감탄을 멈추지 않으면서 중국의 뒤통수 맞은 태국이 최근 자연스레 방산협력 러브콜을 보내오고 있다고 합니다. 태국이 호위함에 이어 내친 김에 케이에프 이십일에 참여하고 싶다는 의향을 내비쳤다는데 최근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한국과 태국은 나름 오래전부터 인연이 깊은데요. 실제로 태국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의 남침으로 한국전쟁이 발발한 직후 유엔이 회원국들에게 파병을 요청했을 때 미국 다음으로 빨리 응했던 나라입니다. 당시 태국은 제이 차 대전 중 추축국에 가담했던 업보로 국제사회에서 따돌림을 받고 있었는데 파병을 계기로 임의를 개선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렇게 태국은 한국의 유엔군 파병을 했고 한국 전쟁 중 삼천육백오십 명의 태국군이 참전해 전사 백이십구 명, 부상 천백삼십구 명의 희생을 감내하며 우리를 도왔고 이후 이십이 년간 주둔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당시 용산에 위치한 유엔군 사령부 구내에서 우리와 인연을 맺은 주한태국군의 철군식이 열렸고 그렇게 전투부대로서 태국군의 한국 주둔사가 막을 내렸는데요. 그런데 최근 태국의 한국의 해병대가 등장하며 미친 존재감을 과시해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장병들이 태국군과 함께 이른바 결정적 행동이라 불리는 연합 상륙훈련을 펼친 건데 우리 군의 용맹스러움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 겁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우리 해군 해병대는 다국적군 평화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지난달 팔 일까지 태국에서 열린 코브라골드 훈련에 참가했습니다. 코브라골드 훈련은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미국 인도태평양 사령부와 태국 군주도에 열리는 다국적군 연합훈련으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다국적 군사훈련 중 하나이자 동남아 최대 규모의 연합훈련입니다. 우리 해병대는 이천십 년부터 코브라골드 훈련에 함께해 올해로 열다섯 번째 참가했는데 이번 훈련에서도 해병대 고유의 상륙작전 안전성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앞서 태국 하샤오 해안에서 실시된 훈련엔 우리 해병대, 미국군, 태국군이 참가한 연합상륙군이 총출동했고 태국 앞바다엔 사천구백 톤급 상륙함 노적봉함까지 등장하며 실전을 방불케 하는 상륙작전이 펼쳐졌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 어느 지역, 어느 환경에서도 적이 도발한다면 즉각 대응하고 강력히 응징할 수 있는 승리해병대의 면모를 완벽히 보여줬다는 후문인데요. 특히나 이번 한국, 미국, 태국 연합상륙훈련은 다국적군 평화작전 수행 능력 확대를 위해 가상국가의 분쟁 상황을 가정해 진행된 만큼 삼 국의 해병대 연합수색팀이 총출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태국 수색부대가 공중강하하며 상륙훈련 시작을 알렸고 이어 대한민국 해병대 수색부대 장병들을 비롯해 연합수색팀이 소형 고무보트를 이용해 하샤오 해안에 은밀하게 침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곧바로 대한민국 상륙돌격 장갑차가 하샤오 해안으로 출격하며 상륙정에서 케이 오십오 자주포가 해안에 상륙해 연막탄을 터뜨리며 적에게 혼란을 줬는데요. 동시에 해상에서는 미군 씨에이치 오십삼 헬기가 상륙정이 해상에 돌격할 수 있도록 엄호하는 등 해안에 동시 상륙했습니다. 뒤이어 한국 해병대 장병들이 상륙돌격 장갑차에서 신속히 하차해 적을 향해 돌격하며 목표 지역을 탈취하기 위해 곧바로 전투태세를 갖췄습니다. 이어 완전무장한 상륙군들이 신속하게 내륙으로 기동하여 목표 지역을 탈취하고 해안 도보를 확보하며 훈련이 종료됐는데요. 특히나 이번 상륙훈련은 우리 해병대가 세계 어디서나 작전 수행이 가능한 국가전략기동부대 능력을 입증해내면서 감탄이 쏟아졌다는 후문입니다. 이렇듯 태국은 그동안 기본적으로 친중 입장을 보였기에 미국, 중국 두 국가 모두 군사훈련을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상황이 달라지고 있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태국이 중국과 멀어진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중국에게 큰 뒤통수를 맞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또 한 번 놀라움을 줬다고 합니다. 다른 경쟁 기종을 제치고 친중기조를 지키기 위해 굳이 중국산 잠수함을 선택하는 모험을 한 건데 엔진까지 중국산인 깡통 잠수함을 싸라고 들이밀자 태국에서 난리가 난 겁니다. 앞서 이천십칠 년 태국은 중국과 에스 이십육 티 위안급 잠수함 세 척 수입 계약을 체결했었습니다. 당초 잠수함에 독일 엠티유 삼백구십육 디젤 엔진을 장착하기로 했지만 중국의 무기 수출을 금지하는 이유의 조치로 인해 독일이 엔진 수출을 거부하면서 사업에 큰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애초 첫 번째 잠수함이 작년에 인도될 예정이었지만 엔진 문제가 꼬이면서 조달이 지금까지 무기한 연기됐는데요. 상황이 이러자 중국은 자국산 엔진으로 대신하겠다고 했지만 태국이 중국산 엔진을 거부하면서 한때 계약 해지 가능성까지 제기됐었습니다. 중국산 엔진을 장착한 잠수함 도입을 승인해달라는 해군 요청을 태국 정부가 거부하면서 결국 태국은 대잠수함 작전 능력을 갖춘 중국산 호위함 수입으로 계약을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산 호위함 수입에는 잠수함보다 육천삼백억 원이 더 투입될 예정이라 태국 내에서 중국을 향한 여론이 여전히 들끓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방산은 이런 상황을 놓치지 않고 태국 방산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 태국에 호위함을 수출한 이력이 있는 만큼 한화오션이 이번 기회를 노려 태국 시장을 휩쓸겠다는 포부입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한화오션은 작년 십일월에 열린 태국 디엔에스 전시회에 참가해 이천 톤급 수출형 전투함과 삼천 톤급 호위함, 장보고쓰리 삼천 톤급 잠수함, 미래 무인전력 지휘통제함을 전시했습니다. 얼마 전 열린 태국 디엔에스에는 한국과 미국, 독일 등 쉰 개국 오백 개 업체가 참여해 뜨거운 분위기 속에 막을 내렸는데 특히나 한화오션의 부스가 인산인해를 이뤘다고 합니다. 태국 디엔에스 전시회가 주목받는 건 남중국해 영유권 갈등으로 인근 아시아 국가들의 안보 요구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으로 특히나 태국이 친중기조를 버리고 새로운 방산 파트너를 찾고 있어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열린 겁니다.
사실 한화오션은 지난 이천십구 년 태국의 삼천 톤급 호위함을 수출한 인연이 있는데 이 호위함은 현재 동남아 지역 최고의 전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태국의 전 국왕이자 국민들 사이에 국부로 추앙받는 푸미폰 아둔야뎃으로 명명될 만큼 태국 국민들에게 자부심과 같은 함정으로 꼽힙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도 한화오션은 태국 국방부 관계자를 비롯해 해군 관계자들과 추가 수주를 위한 긴밀한 대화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안보 수요가 큰 태국 시장에 문을 두드리는 광폭 행보를 보이는 만큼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게다가 태국은 우리 함정뿐만 아니라 전투기에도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서 태국에 수출한 티 오십에 이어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태국 시장에 진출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카이는 전술 입문훈련기 티 오십 티에이치 두 대를 태국 공군에 추가 수출했었습니다. 당시 계약은 약 구백억 원 규모로 항공기 두 대와 교육훈련, 수리부속, 지원 장비를 납품하는 조건이었습니다. 티 오십 티에이치는 티 오십을 기반으로 태국 공군의 요구에 맞춘 항공기로 고등훈련과 전술임무, 경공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며 현재 태국 공군 전투조종사 양성체계의 핵심 기종으로 활약 중입니다. 사실 카이는 이천십오 년에 태국 공군에게 티 오십 티에이치 네 대를 먼저 수출했었는데 예상보다 더 성능이 뛰어나자 이천십칠 년에 여덟 대에 이어서 또다시 추가 주문을 넣은 겁니다. 이렇게 태국 공군이 티 오십 티에이치를 재구매한 건 뛰어난 성능을 비롯해 원활한 후속 지원, 높은 가동률, 합리적인 운영 유지비 등 모두 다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장점이 많기 때문인데요. 이런 이유로 최근 태국이 한국 방산에 추가로 관심을 보이며 어떤 기종을 들여올지 군침을 흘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카이는 작년에 태국에서 열린 디엔에스 이공이삼에 참가해 수출 기회를 본격적으로 모색하며 활발한 마케팅 활동을 펼쳤는데요. 당시 카이는 전시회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에프에이 오십 엘에이에이치, 케이유에이치 등 주력 기종을 전시하고 고정익과 회전익의 다양한 라인업을 선보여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미래전장의 핵심으로 불리는 유무인 복합체계를 적용한 컨셉을 제시해 태국을 비롯해 동남아 시장에서의 추가 사업 기회를 엿볼 수 있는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태국은 앞서 도입한 티 오십 티에이치의 안정적인 운용 데이터를 기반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엘에이에이치, 수리온 등 다양한 한국산 항공 플랫폼과 유무인 복합체계에 관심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이렇듯 태국이 국산 항공기의 글로벌 경쟁력을 증명시켜준 명실상부 한국 방위산업의 핵심 시장인 만큼 이번에도 한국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태국은 미국의 에프 삼십오 대신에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하려고 준비 중인데요. 신형 전투기 도입을 검토 중인 태국이 최근 미국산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를 구매하지 않겠다고 공식 선언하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 가능성이 커진 겁니다. 방콕포스트에 따르면 앞서 미국은 태국에 에프 삼십오를 새로 구매하는 국가에 인도하기까지 최소 십 년이 걸린다며 에프 삼십오를 태국에 공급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집니다.
반면에 태국 공군은 에프 삼십오 구매를 위해 확보한 예산을 여전히 보유하고 있고 퇴역을 앞둔 구형 전투기를 반드시 교체해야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 최근 카이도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하려는 태국의 니즈에 실제로 응답하면서 태국의 신형 전투기 사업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낙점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특히나 카이의 케이에프 이십일의 경우 올해부터 양산에 돌입할 것으로 보이면서 본격적인 수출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 최적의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아무래도 올해에는 태국으로부터 방산 수출 잭팟이 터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